크리스천 포커스 시사논평 송삼용입니다. 오늘은 구조조정위원회 본부 업무 규정안 변조 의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회 구조조정위원회가 총회 본부 업무 규정을 마음대로 변조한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위원회의 활동과 의혹에 문제점이 불거진 것은 지난 이월 십팔일 총회 실행위원회 때였습니다. 구조조정위원회가 총회본부 업무 규정 개정안을 실행위원회에 보고하자 유인물로 받기로 결의해서 동 업무 규정에 의거 본부 구조조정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구조조정위원회와 총회장이 함께 직원 인사 규정을 단행했는데 참으로 웃지 못할 여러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총회에서 수십 년간 근무해온 간부들을 엘리베이터 밖 안내 업무하라고 사령을 공고했는가 하면은 더 웃지 못할 참으로 엄청난 부끄러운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것은 총회본부 정문 밖 계단에서 근무하라 이런 사령장을 붙여서 참으로 온 총회 그리고 우리 사회 앞에 장자교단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인사단행이 우리 노동위원회 근로기준법에 위반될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정말 안타까운 인사단행을 불법적으로 단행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우리 모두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월 십팔일 실행위원회에 상정한 본부 업무규정 개정안에 이 변조 의혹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백 회 총회에서 본부 업무규정 개정을 결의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구조조정위원회는 본부 업무규정 개정이 백 회 총회에서 결의됐다고 주장하면서 총회본부 업무규정 개정안을 만들어 가지고 이월 십팔일 총회 실행위원회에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총회 본부 업무 규정 관련 제백 회 총회 결의는 이렇습니다. 구조조정위원회의 주장과 전혀 달리 백 회 총회 때 구조위가 보고하여 결의된 것은 십이월 말까지 본위원회가 세부 시행 계획을 임원회에 보고하면 총회장은 이를 즉시 시행하되 이천십육 년 삼월까지 삼국 체제로의 개편, 명예퇴직, 직원 감축 등을 완료하도록 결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였습니다. 여기에 모든 증거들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백 회 총회에서 구조조정위원회 보고를 받아 결의한 내용이 방금 읽어드린 내용이지 업무 규정을 개정한 것은 아닙니다. 전국 총재들에게 배포된 제백 회 총회 결의 요람에 보면 역시 방금 말씀드린 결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조위는 이월 십팔일 실행위원회에 보고한 총회 업무규정 개정안에 다음과 같은 문구를 기록해서 보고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팔일 제백 회 총회 결의로 총회 실행위원회에 맡겨 개정이라는 문구를 삽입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총회 본부 업무규정 개정이 제백 회 총회에서 결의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이 아닙니다. 총회에서 총회본부 업무규정 개정과 같은 중요한 건을 세부 시행 계획 속에 포함시켜 결의했다는 것은 억측입니다. 총회본부 업무규정과 같은 중요한 건은 당당하게 총회 보고에서 결의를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총회본부 업무규정 개정은 총회에서 결의된 바 없으나 구조위에서 시행 세부 계획에 총회본부 업무규정 개정이 포함됐다는 식으로 두리뭉실 넘어가는 격입니다. 더욱이 구조위가 보고하여 결의한 세부 시행 계획은 총회 때 보고한 내용 중에 일 번부터 팔 번에 대한 세부 계획을 의미한 것입니다. 총회 본부 업무 규정까지 거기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조위는 총회 본부 업무 규정 개정이 총회에서 결의됐다고 주장하면서 총회 본부 업무 규정 개정안을 만들어 실행위원회에 보고된 것은 일방적인 억측이며 변조에 해당되는 중대한 사안인 것입니다. 이런 변조된 구조조정위원회가 총회 업무 개정안을 가지고 본부 직원들의 인사를 단행했고, 더 나아가서는 더 엄청난 변조 의혹을 가질 수 있는 개정안을 또 하나 만들어 가지고 서울시 노동위원회에 제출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결정적 증거들은 다음 논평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크리스찬 포커스 송삼용입니다.